좋네요. 어, 근데 여기 좀 약간 덜 빠진 게 좀 있기도 하고.
네.
맞지?
여기 그리고 여기가 한, 여기 좀 선 같은 게 있는.
오케이. 안녕하세요. 염색변태신입니다. 예, 오랜만에 이렇게 왔고요. 또 오늘 이렇게 일 끝나고 또 이렇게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하고 있고, 이제 저희 매장에서 인턴인 친구 머리거든요. 해가지고 오늘 뿌리 탈색하고 핑크, 좀 밝은 핑크 염색까지 이렇게 하는 컨텐츠 준비했습니다. 뿌리 탈색 하기 전에 요즘에는 이제 보통 이렇게 적신 상태에서 이제 모발의 손상도가 많다 싶으면은 이제 올라플렉스 이 번 있거든요. 이걸로 전처리를 하고 이제 나가서 뿌리 탈색을 하는 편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제 아무래도 모발의 끊김이나 어떤 그런 발열 현상이나 이런 것들이 좀 최소한으로 줄어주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이렇게 많이 바를 필요는 없고요. 전체적으로 그냥 골고루 도포되는 느낌으로 살짝만 해주고 뭐 한 오 분 정도만 잠깐 방치하고 나가겠습니다. 네, 뿌리가 생각보다 많이 자랐습니다. 어, 얼마나 되셨어요?
어, 여기 위는 한 두 달쯤 되고, 여기 안쪽은 세 달 됐어요.
음, 네. 음, 세 달 정도 됐는 머리고, 보다시피 여기 보면은 약간씩, 어, 저거 하셨죠? 리터치? 저거 붙임머리.
네.
아, 붙임머리 해서 이쪽에 붙임머리 떼면서 약간의 이렇게 단모 현상 조금 있는 것들 있고, 그리고 곱슬모인 것 되게 좀 어려운 머리인데요. 이 정도 자랐습니다. 오케이. 두상 굴곡이 별로 없으신 편이네요, 예진님.
저 뒤에가 판판해요.
어, 그래서 되게 바르기 편해요, 지금.
그래요?
음. 이게 사람마다 두상, 모질 이게 다 다른데 이런 모질은 좀 바르기가 편해요. 그래서 생각보다 더 빨리 바르거든요. 그래서 살롱워크 할 때도 어떤 고객님은 어?
오.
왜 이렇게 바르기 편하지? 라고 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이래 생각해보면 이렇게 두상이 뭔가 좀 완만하고 굴곡이 없는 사람들이 좀 바르기 쉬웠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 두상입니다. 예.
음, 축하드립니다. 몰랐어요.
음, 딱 발라보면 바로 느껴져요, 이게.
오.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근데 그거는 근데 이제 예전에는 그렇게 막 경험이 많이 없을 때는 어, 뭔가 편하다, 혹은 반대로 뭔가 어, 이분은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이럴 때 느-, 지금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그 두상이 조금 굴곡이 많으신 분이거나 그럴 때 되게 좀 바르기 어려웠던 기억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입니다.
하루에 제일 많이 하셨던 게 몇 번?
하루에 제일 많이 했던 거는 아홉 명이 제일 최고여서 아홉 명 하면 조금 좀 어지러워요. 거의 한 저녁 일곱 시쯤 넘어가면은 어지러워서 당 떨어지고 어지러워가지고 어, 아홉 명은 지금 하기 힘든, 힘든데 보통은 한 다섯 명 정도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하루에. 예. 한두 명은 좀 너무 빨리 끝나서 좀 재미가 없고 세 명, 네 명, 다섯 명?
음.
다섯 명 정도가 이제 적당히 좀 바쁘면서 어, 시간도 잘 가고 딱 좋은 것 같아요.
혹시 너무 유튜브가 떡상을 해서 너무 바빠지게 되면은
네. 네네네. 어, 벌써 행복한데? <laughs> 네. 그러면은 이제 너무 좋죠. 뭐 솔직히 그게 뭐 고민할 게 있겠습니까? 너무 좋고 또 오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또 최선을 다해서 진짜 자신 있으니까 누구든지 오셔도 됩니다.
오,
네. 제가 딱 솔루션 다 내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머리 자체가 발열 그렇게 나요? 어때요? 본인 머리가 스스로 발열이 난다고 생각하세요? 아, 아니요. 다시 질문할게요. 그 좀 많이 땀을 많이 흘리시나요?
땀 맛 없어요.
없어요?
네.
오. 여름철이나 이럴 때 막 땀 막 삐질삐질, 그러니까 당연히 밖에 나가면 흘리겠지만 막 이 에어컨 틀려 있는 실내에서도 그렇게 흘리는 분들 있거든요.
땀, 네. 네.
그런 건 없으신?
땀이 거의 없어요.
오. 그러면은 또 생각보다는 그렇게 불안정하진 않다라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불안정하지 않는 머리들, 이를테면 곱슬이 아닌 그냥 직모라든지 탈색이 잘 되는 머리라든지 어, 아니면 잘 안 끊어지는 머리들은 어, 디테일보다는 솔직히 속도를 요즘엔 더 중요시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냥 속도 위주로 조금 빨리빨리 하고 그 다음 단 넘어가고 그 다음 단으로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좀 더 살롱워크에 도움이 되고, 조금 어, 민감한 머리들, 어, 요즘 말하는 그 머리 초록 색깔 머리, 슈렉 머리나 아니면 곱슬이 심해서 열이 많이 발생하는 머리, 큐티클이 안 고른 머리들은 그래도 조금 더 디테일을 해주셔야지 끊어짐이 없어집니다.
음.
그런 머리에 이제 빠르게 막 하다 보면은 안에 이쪽 안에 발열이 가득 차게 돼서 언젠가는 이렇게 막 많이 끊어지게 되거든요. 전 제 고객님들이 다음번에 다시 왔는데 막 끊어져 있는 거는 제 마음이 아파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신경 써서 하고 있습니다. 어.
머리 부분 부분마다 자라나는 속도가 다른가요?
음. 제가 생각할 때는 어, 그렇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 어느 부분이 더 빨리 자란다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전체적으로는 조금씩 다르게 자랄 수는 있는데 어떤 존이 더 많이 자란다 이런 거는 솔직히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어, 보통 보면 nape가 더 길거든요.
음. 네.
그거 이유는 제가 생각할 때는 요즘에는 두피를 바르진 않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두상의 굴곡이 nape 쪽은 이렇게 훅 들어가 있기 때문에 두피에 최대한 더 근접하게 바르기가 좀 어려워요.
응. 음,
그리고 이쪽은 두피에 근접하게 안 발라도 여기 눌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두피에 근접하게 안 발라도 두피에 닿거나 아니면 최대한 두피 끝까지 들어가는데, 이 nape 부분은 이렇게 쏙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두피가 조금 이 뿌리가 덜 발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nape가 더 길어요. 네, 제가 많이 해본 결과가 그래요.
음.
그래서 뿌리 탈색은 그냥 냅다 그냥 빠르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 두려워하지 마시고.
부원장님이 잘하시니까 냅다 빠르게가 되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거는 인정해요. <laughs> 왜냐면 많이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아, 이렇게 해도 안 끊어지네 라는 그 구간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 구간까지는 그냥 편안하게 소위 말해서 진짜 냅다 그냥 바르면 됩니다. 근데 그거는 안 해보면 모르기 때문에 많이 해보시면은 좀 아실 거예요.
제 머리 이제 아래는 탈색하면 안 되는 머리예요?
음. 아니요, 탈색할 수 있어요.
이 정도 손상이어도 할 수 있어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전혀, 전혀 문제 없습니다. 탈색 몇 번 하셨어요?
모르겠어요.
그 대충.
대충도 모르겠어요.
대충 열 번. 이런, 이런 거 있잖아.
모르겠
열 번은 넘었다. 아니, 뭐 다섯 번 넘었다. 이런 거.
칠 년 동안 탈색모여서 아예 그 횟수를 모르겠어요.
음, 음, 음. 어, 칠 년이나 했어요?
네.
선배시네요.
중간에 블랙 빼기도 했었고.
음.
그래서.
자, 샴푸 하기 직전에 이제 마지막 확인 작업 한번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뿌리에 약이 최대한 닿지 않게 이렇게 진행을 했고, 또 이제 보시면은 뭔가 그 노란기가 최대한 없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잘 빠졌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좀 주의, 주의할 점은 파란 색깔 탈색약이 조금 믹스가 됐기 때문에 그거에 의한 이런 노란기가 조금 보색이 됐을 수도 있어서 그것까지 생각을 하고 빠졌는 거를 예측을 하고 샴푸를 해야지 어, 노란기가 내가 생각했는 것만큼 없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지금 방치 시간은 한 시간 십 분 정도 됐거든요. 뿌리도 꽤나 길었기 때문에 방치를 조금 더 오래 했습니다. 그래서 약도 파워는 좀 강한 편으로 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샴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현재 물로만 헹군 상태이고요. 지금 뿌리 탈색 요렇게 요 정도로 빠졌거든요. 제가 생각했는 것보다 너무 잘 빠진 것 같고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하수가 안 비었거든요. 비운 거 없고 지금 머리카락 나온 것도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음. 이 정도 지금 빠진 상태입니다. 이렇게. 색깔 마음에 드시나요?
완전 마음에 들어요.
<laughs> 오케이. 뿌리 삼 센티미터 정도 자랐는 뿌리였는데 오늘 생각보다 뿌리 탈색이 삼 센티미터 정도가 여기 경계 부분이 한 요 정도가 같이 너무 잘 빠져줘서 엄청 완성도 높은 핑크 염색이 완성됐습니다.
와, 와.
와, 오케이. 이렇게 해서 말리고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마무리는 항상 올라플렉스 육 번 꼭 사용합니다.
오, 얼굴 하얘 보여요.